손태진님을 지금 열두 개 선보인 많은 팬분들이 오셔가지고 제가 어, 따로 또 인터뷰를 좀 하기 위해서 잠시 좀 요청을 네, 드려보려고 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네. 아, 네네. 아, 알겠습니다.
아, 오늘 정말 와, 선샤인 분들 엄청 많이 지금
아, 네. 네.
와주신 것 같아요.
아, 감사합니다. 늘, 늘 감사하죠.
네, 어떠셨어요? 오늘 무대를 펼치셨는데.
아, 뭔가 또 오랜만에 또 열린음악회 오니까 좀 떨리기도 하고 뭔가 또 오케스트라와 이렇게 연주를 맞출 수 있는 게 흔한 일은 아니잖아요.
네. 그쵸.
그래서 너무, 너무 덕분에 너무 행복했습니다.
그리고 평소에도 우리 열린음악회를 원래 자주 시청하시고 원래 좋아하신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.
어, 뭐 한동안은 약간 좀 단골 손님이라는 그런 얘기도 들었는데, 아, 그래도 늘 찾아주시고 그리고 또 저에게 이런 기회를 주신다는 게 참 감사하잖아요.
<laughs> 네.
그래서 네, 아유, 아닙니다.
아, 또 겸손하게 또 이렇게 말씀을 또 함께 해주셨습니다.
네.
그리고 어, 우리 지금 우리 선샤인 분들 정말 많이 계시는데 우리 열린음악회 팬으로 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거든요.
그렇죠.
그래서 어, 인사 한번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네. 네, 어, 물론 여기 성악가로서 시작해서 이렇게 돌고 돌아 이렇게 다시 왔습니다. 어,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가수 손태진입니다.
이야, 들리세요? 이 함성!
아, 감사합니다. 오늘 끝까지 이 함성을 그대로 또 이제 마지막 무대까지 계속 이렇게 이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해주실 거죠?
그렇죠.
감사합니다.
좋습니다. 우리 또 오늘 장인 특집답게 우리 손태진님은 또 트롯 장인으로 또 이렇게 함께 해주셨고, 마지막으로 이제 계시는 분도 우리 선배님께서 이제 준비를 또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.
<laughs> 네. 아, 정말 장인 중에 장인이죠.
그쵸?
네. 무대를 뜨겁게 아마 지금 앉아 계시지만 제가 봤을 때 끝날 때 다 서 있지 않을까 할 정도로 네, 그럴 것 같은데.
아, 맞아요.
아,
그리고 눈물바다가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들면서, 그렇죠.
그렇죠. 반대로 또 눈물바다까지 될 수 있는.
우리 여러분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실 거죠?
네.
못해 해주실 거죠? 좋습니다. 이제 어, 우리 태진님을 뭐 소지 어, 선샤인 분들 많이 아시겠지만 어, 앞으로 향후 계획이라든지 뭐 어디서 뵐 수 있는지 이런 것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향후 계획이요. 아, 뭐 너무 감사하게 제가 뭐 지금 녹화상으로도 이십오 년이잖아요. 어, 근데 이십사 년에 제가 참 많은 일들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, 어, 또 첫 정규 앨범을 낼 수 있었고 또 지금 전국 투어를 열심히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요.
그렇죠. 야, 맞아요.
또 이십오 년까지도 계속 돌 것 같아요.
투어를.
네, 그러니까, 어, 이십오 년 하면 이제 고향도 있으니까 그때 또 관심이 있으시면 거기서 또 색다른 매력을 또, 네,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. 야, 아, 감사합니다.
네.
또 콘서트에서는 우리 태진님만의 또 다른 매력을 볼 수 있는, 네, 그렇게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 앞으로도 열심히 어, 응원해주시고 환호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손태진님이었습니다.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